오늘도 포근했는데요. 내일은 더 포근합니다. 서울 낮 기온 팔 도로 예상되면서 오늘보다 이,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. 하지만 내일 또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. 수도권을 비롯한 곳곳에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보다 두세 배 정도 높게 나타나겠는데요. 특히나 호흡기 질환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다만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, 제주도에는 오후 늦게부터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건조함이 심해지겠습니다. 실내에 젖은 빨래를 널거나 가습기를 틀어 적정 습도를 잘 유지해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. 서울 영하 일 도, 청주도 영하 일 도, 전주 영하 일 도, 대구 일 도로 예상됩니다. 낮 기온 평년 기온은 사 도에서 육 도가량 웃돌겠습니다. 서울 팔 도, 청주 구 도, 전주 십일 도, 대구 십일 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 서해안과 남해안의 저지대에서는 월파 가능성이 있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